오늘 말씀 함께 나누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3절의 말씀입니다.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아멘. 오늘 짧은 본문 가운데 나오는 한 인물, 마가는 누구입니까? 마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마가 복음서의 기자입니다. 그는 예루살렘에 살던 마리아의 아들이며 요한 마가라고도 불리었습니다. 특히 바울과 바나바는 이 마가와 함께 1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과 바나바가 소아시아의 내지로 들어가려고 할 때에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 마가는 그 팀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결국 마가의 이러한 행동은 바울과 바나바 이 두 사람의 사역적 방향을 갈라서게 하는 중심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이 마가로 인하여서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의 어떤 일관된 방향성이 다른 방향으로 나뉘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교회 역사를 통해서 꼭 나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이러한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마가의 마음, 그 당시 마가의 마음은 아마 굉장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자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발생되었다라는 것을 감당하기에 심적으로 어렵고 불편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본인에게도 분명한 이유가 있었겠지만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이러한 일들은 자신으로 인해서 비롯되었다는 생각 때문에 자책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자신의 정당함을 알아주지 못하는 것 때문에 억울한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자신의 행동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자신이 맺고 있는 관계도 깨어지는 것을 경험하면서 마음의 어려움과 아픔이 마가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낙심하는 마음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사역에 대한 회의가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낭망하여 있고 좌절할 수도 있었던 이 마가, 그러나 그러한 그에게 누가 곁에 있어준 것입니까? 방금 읽었던 사도행전 15장의 말씀 안에는 바나바가 마가 곁에 있었고, 특별히 오늘 함께 나눈 본문인 베드로 전서 5장 13절 말씀 가운데 들어있는 것처럼 이 베드로가 이 마가를 아들과 같이 여기는 심정으로 이 마가를 계속해서 이끌고 세워줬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마가 복음의 기자인 마가는 그 신앙을 계속해서 이어갔을 뿐만 아니라 후에는 다시 바울과도 동역자의 관계 가운데 세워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사역자로 쓰여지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도 교회 안에서 또 사역을 하면서 사람과 사람과의 생각이 맞지 않아서 갈라서게 되는 일들도 있고, 생각이 달라서 다투게 되는 일들도 있고, 그로 인하여서 내 마음이 상하게 되고 사역하는 것이 힘들게 여겨지는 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그렇게 넘어져 있는 우리 주위의 수많은 성도님들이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들을 다시 세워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는데 동역하기 위하여서는 결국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셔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것처럼, 그리고 바나바처럼 또 베드로처럼 이 마가를 포기하지 않고 다가가 위로하고 세워줬던 것처럼 오늘 이 하나님 말씀을 받은 우리가 그렇게 넘어져 있는 자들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여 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전하여 줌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일으켜주고 이끌 때에, 또 기도해 줄 때에 그 무너졌던 심령이 주님 안에서 다시금 살아나며 함께 계속해서 귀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을 붙드시고 오늘도 넘어져 있고 쓰러져 있는 그 영혼을 향해 다가갈 수 있는 저 우리 귀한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러한 무너진 심령 가운데 놓여 있다면 나와 가까운 의지할 수 있는 우리 주님뿐만 아니라 의지할 수 있는 동역자에게 찾아가서 같이 기도함으로 마음의 위로를 받고 다시 한번 힘을 내서 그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사역 가운데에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